기념품을 접시랑 접시랑 잔을 샀다. 괜찮지?
응.
마음에 들제? 그래도? 어?
어. 아, 난 그 고흐가 마음에 드는데.
고, 아, 그, 저 별이 빛나는 거?
어. 나 뭘 그것만 살려 했는데.
근데 그거는 어디든 팔 것 같아, 뭔가.
아, 그래?
뭔가 이게 저기 기념품 느낌이 안 나는 것 같아서. 인터넷에서 그냥 접시 그냥 디자인 다, 다 팔걸?
난 그게 제일 예쁜데.
아, 예쁘긴 예쁘지, 그게. 근데 우리가 시간이 많지가 않네. 육, 육 분 남았는데.
나 화장실 가고 싶어.
아, 그니까.
스타벅스 화장실만 들려도 되나?
어, 그냥 해봐봐, 해봐봐.
갔다 와볼까?
스타벅스를 우리가 아까 못 찾았는데. 내려가면 있다고 하신 것 같은데.
어, 거기에 바로 있는 거.
많이 급하나?
아니, 많이는 아닌데 여섯 시 반에 끝나니까.
아, 그럼 우리 그 집 가기 애매하다 이거지. 그냥 바, 약속 장소로 가야겠다.
그러니까 여덟 시에 다시 시작하자.
그냥 그쪽에서 금, 근방에서 뭐
어. 근데 에펠탑에서 집 가깝지 않아?
어, 가까워. 거, 거기서 걸어갈 수도 있긴 해.
그러니까. 들려도 되긴 한데, 뭐 굳이 들릴 이유 없긴 하지.
들릴 어 들릴 이유는 없다 진짜.
이거 놔두러.
그러니까 어.
어, 스타벅스 여기 있는데?
어 뭐야? 가, 가, 갔다 와, 와, 와. 사람 많아서 뭐 누가 샀고 안 샀고 몰라 어차피.
어떻게 열어?
여기야. 아, 여기.
나 혼자 갔다 와?
어, 나 안, 아, 왜, 왜? 갔다 와, 갔다 와.
아, 어디 안 가봐가지고 한번 빠르게 빠르게 돌아보자. 오.
dieciocho con cincuenta.
디저트 카페.
안 갔다 왔는데.
어?
안 갔다 왔어.
왜?